서경석의 뮤직쇼! 아, 얼굴이 쌩얼인데. 야, 요즘 여러분 기분 어떠세요? 찬바람도 불고 옆구리 시리고 연말 다가오고.
오늘은 미녀와 함께 영화를 타이타닉 소개할 겁니다. 네,
맨 처음에 어떤 장, 자, 장면? 아, 글로벌 세상을 향한 뮤직쇼의 도전! 미녀와 함께
민녀와 함께 영어를!
영화를.
영화를! 네, 지난주에 이어서 미녀와 함께 영화를의 미녀를 책임지고 계시는 미스터 루반장 루베이다 씨 반갑습니다.
이, 이, howdy.
뭐라, 어때 주변에서 뭐라 그래?
<laughs> 예.
미녀들의 수다에 혹시 같이 출연하는 분들은 혹시 방송 들었답니까?
네. <clears throat> 걔는 다 바빠요. 유명해요.
아, 그들은 yeah, I'm so proud of you.
<laughs> 예, 좋습니다.
예, 우리가 자랑스러우시다고.
음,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아,
해리포터 같은 경우는 시리즈.
시리즈 있잖아요.
예, 시리즈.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왜 스타가 탄생을 하나요?
<laughs>
스타워즈요. 네.
스타워즈. 예.
음, 당신 곁으로.
에, 좀 달라요.
네, 그죠. 아, 리, 리에 씨?
리, 아, 예, 리에 씨.
리아, 리에 씨인가요?
네네네.
아, 그분하고 친하세요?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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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그냥요.
그 관심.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분, 예.
아니, 소개해드릴까요?
아니에요.
음.
아, 나중에 이제 일본 영화 있을 때 한번, 예.
아,
하나, 둘, 셋. 네.
되게 재밌잖아요. 저도 어, 한국말 하면서 또 영어 하는 게 또 좀 머리가 좀 많이 <laughs> 써야지만.
예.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우리 서경석 씨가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고 어, 이경희 씨도 너무 재밌으셔서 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되게 되게 감사하잖아요. 이런 기회 이렇게 저한테 와서 되게 감사해요. 팬 여러분들 매주 일요일 날 두 시에 꼭 서경석 씨 뮤직쇼를 꼭 들어주세요. <laughs>
네, 뮤직쇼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저희 라디오로만 통해서 인사드리다가, 아, 이렇게 또 피디 저널 채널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첫 주는 제가 뭐 하여튼 무슨 말 했는지, 예, 뭐 무슨 음악을 들었고 무슨 음악을 이렇게 들려드렸는지도 아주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정신이 없었는데, 예, 이 주째 되니까 이제 조금, 예, 정신 좀 차릴 것 같습니다. 이제 옆에 누가 있는지도 좀 보이고 바깥의 반응이 어떤지도 이제 슬쩍슬쩍 살필 수 있고 그런 때쯤 지금 우리 피디 저널 오신 거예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이제 윤도현의 뮤직쇼는 제가 많이 듣지는 못했어요. 이제 그때는 컬투쇼하고 박명수 씨 프로그램 주로 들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손이 안으로 굽는다고 같은 코미디언 동료들이 어떻게 잘하고 있나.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 잘된 일이죠. 어, 상대 경쟁 프로그램을 미리 모니터하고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어, 윤도현의 뮤직쇼는 제가 많이 듣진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어, 상상으로도 얼마든지 에, 짐작이 가는데 에, 아마 최고의 음악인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음악적으로 또 게다가 입담도 좋으신 분이어서 아, 재미와 음악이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에, 윤도현의 뮤직쇼와의 차별보다는 경쟁 프로그램이죠. 예, 컬투쇼 그리고 박명수 씨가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과의 차별을 위해서 어, 그들과 거의 비슷한 강도의 웃음을 드리는데 다만 에, 약간은 점잖고 조금은 정돈돼 있고, 예, 어, 그렇다고 그 두 프로그램이 뭐, 뭐 막 이렇게 좀 난리 피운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아무튼 그들과 짝, 약간 그들보다 조금, 조금 덜한, 어, 가운데, 에, 비슷한 강도의, 에, 음악, 아니죠, 재미. 그리고 플러스 윤도현 씨부터 계속 끌어오던 바로 이 뮤직쇼의 정통성이죠. 음악 중심의 프로그램의 색깔을 절대 잃지 않겠다는 그런 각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반반이에요. 예, 윤도현 씨를 아직도 그리워하는 분들 많이 계시고, 그립지만 서경석 씨가 왔는, 오니까 딴 데 가려고 했다가, 아, 그냥 앉게 됐다 하는 분들 있고, 아니면, 아우, 어, 윤도현 씨하고 너무 색깔이 달라서 전 가요 하고 떠나는 분도 솔직히 계셔요. 마음은 안타깝지만, 대신 이제 제가 고무적으로 생각하는 건, 어, 계속 이 얘기를 반복하는데, 박명수 씨와 컬투쇼에서 넘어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 그 부분은 제가 감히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상투적인 얘기일지 모릅니다만, 어, 지금 갓 걸음을 뗀 병아리입니다. 제 방송. 어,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훌륭한 방송으로 거듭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그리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그 기간이, 나아지는 기간이 그리 짧, 길지 않을 거라는 거, 어, 그거 하나 믿어주시고, 어, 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시면서 저희 뮤직쇼 항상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